김장훈도 나와! 김장훈도 나와!
나오세요!
자, 너 나와.
바람아
거기서도 이렇게 노래를 많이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침 아홉 시에 와서.
지금 자, 우리 네.
저는요, 그 음악 프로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스케치북이나.
네. 네네.
우리 팀은 대장님의 계획대로 되는 게 지금 단 하나도 없거든요.
없어요. 태연이, 대장님 어떤 노래로 보내버릴 거예요?
네. 아니,
음.
저는요, 영탁 삼촌의 전복 먹으러.
오!
음악 주세요.
예! 최신곡 영탁의 전복 먹으러 갈래.
와, 완전 따끈따끈한 신곡 갖고. 귀여워.
아, 귀여워.
전복 먹으러 갈래?
어디로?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슬쩍 기대도 돼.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 내 팔을 어깨 위에 두고 아 좋아! 좋아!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진짜야 너에게 좋은 것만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주고픈 맘 알까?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전복 먹으러 갈래? 기분 따라 훌쩍 떠나볼래? 가자! 다운 오이도도 좋아. 좋아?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
가자, 가자, 먹으러 가자.
까먹기 번거로우면 너는 어때? 뭐 짐도 괜찮아.
아, 귀여워.
랍스터 장어 새우 대게 조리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너 간다면 난 어디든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걱정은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진짜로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전복이 끝내주잖아.
오.
콜라도 한잔할래. 이거 마시면 우리
아, 점수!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점수!
사귀는 거다.
어. 자, 아이고.
안 마셔서 그래. 마셨.
아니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자, 잘했어. 자.